CBDC 시대가 오면 비트코인은 끝. 암호화폐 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É isso é bom, isso é bom.
오늘은 요즘 뉴스에서 자주 들리는 CBDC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앞으로 우리가 쓰는 돈이 다 디지털로 바뀌는 걸까요? 그리고 이런 시대가 오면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가상화폐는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CBDC가 뭐냐부터 시작할게요. CBDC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우리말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정부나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현금이에요. 기존에 우리가 쓰던 지폐나 동전처럼 법적으로 인정받는 돈인데 그 형태가 종이나 금속이 아니라 스마트폰 앱이나 디지털 지갑 안에 있는 전자적인 돈이라는 거죠. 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두는 것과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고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라서 좀 다릅니다. 현재 CBDC는 어느 나라에서 쓰이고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시범 운영 중이고 나이지리아, 바하마, 자메이카 같은 나라들도 이미 공식적으로 CBDC를 발행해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도 실험 단계를 거의 끝냈고 유럽연합, 미국, 일본 등 선진국들도 개발과 실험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CBDC가 상용화되면 현금은 사라지는 걸까? 라는 질문이 나오죠. 이 부분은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만 대체로 정부들은 현금과 CBDC를 병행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고령층이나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인터넷이 잘 안 되는 지역에선 현금을 계속 쓰도록 배려할 계획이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결제 수단은 디지털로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 CBDC가 나오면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암호화폐는 끝나는 걸까? 이 질문에 대한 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CBDC와 암호화폐는 출발부터 다르고 역할도 달라요. CBDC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공식 디지털 화폐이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는 국가가 통제하지 않는 탈중앙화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며 희소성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고 리플은 은행 간 국제 송금을 빠르고 저렴하게 해주는 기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BDC가 도입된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사라지거나 쓸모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목적과 쓰임새를 갖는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앞으로도 가상화폐 투자는 계속해도 될까요? 네, 하지만 무조건 투자하는 것은 아닙니다. CBDC 시대에도 가상화폐 투자는 충분히 의미가 있고 기술과 실용성을 갖춘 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해요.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은 기본 중 기본이고요. 폴리곤, 솔라나, 체인링크 같은 기술력 있는 코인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대로 단순히 유행이나 밈에 편승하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코인은 리스크가 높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CBDC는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도입이 늘어나며 디지털 경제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금은 한동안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암호화폐는 계속해서 디지털 자산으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투자자라면 기술적 가치와 현실 적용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별해 투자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최신 금융과 기술 이슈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